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공공임대가 최고. 그래서 아파트는 결국 폭락할 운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가 요즘 이런 게 나오죠. 타워 팰리스 버금갈 것, 수영장 딸린 서울 임대주택 나온다. 자, 이런 기사가 있는데, 자, 당연한 겁니다. 이거 어, 이렇게 만들어도 큰 비용 들어가지도 않고, 자, 이렇게 당연히 국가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쭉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임대 아파트하고 민간 아파트를 일단 비교를 해보면 어, 좌측이 공공임대 아파트, 우측이 민간 아파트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 잘 아시는 오른쪽에 민간 아파트부터 보시면 어, 민간 아파트 땅은 일단 개인 소유입니다. 그런데 공유 지분이죠. 어, 대지권이라는 권리만 있어서 사실은 한 평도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땅을 어, 소유하고 있을 뿐입니다. 반면에 공공임대 아파트는 땅이 국가 땅이죠. 어, 그러니까 어, 민간 아파트가 조금 낮긴 한데, 자, 큰 의미는 없다는 거죠. 거주할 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 문서상 내 땅이 몇 평 있는데, 자, 공유지분이라서 내 마음대로 단 한 평도 마음대로 쓸 수가 없고, 자, 내게 내게 아닌 그런 땅이 민간 아파트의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건물은 민간 아파트는 내 거 맞죠? 내 거. 어, 공공임대 아파트는 건물이 국가 겁니다. 국가 거. 자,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건물은 부동산이 아니죠. 자, 몇십 년 지나면 건물의 가치는 영 원이 됩니다. 건물의 가치가 결국에는 영 원이 되기 때문에, 자, 꾸준히 수리를 해줘야 된다는 것이고, 수리하는 의무는 어, 소유자가 수리 의무가 있기 때문에, 자, 민간 아파트 어, 건물이 내 거기 때문에 민간 아파트는 그 개인이 수리를 해야 됩니다. 소유자가 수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건물이 내 거인 거, 이것은 오히려 안 좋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땅이 내 거인 거, 이거는 괜찮습니다. 땅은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건물, 건물이 내 거라면 내 돈이 꾸준하게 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건물은 내 거인 거, 자, 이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삼 번 매매는 일단 민간 아파트만 어, 매매 가격이 형성되겠죠. 민간 아파트 매매가 지금 어, 십억짜리라고 보겠습니다. 십억짜리 아파트, 어, 세상에 널려있죠. 지금은. 지금은 널려있는 게 십억짜리 아파트인데, 자, 똑같은 평수, 똑같은 지역이라고 보겠습니다. 어, 단지 공공임대 아파트냐 민간 아파트냐 요 차이만 있다고 보시고, 자, 비슷한 수준의 아파트가 지금 민간 아파트 어, 시가가 한 십억 정도 된다. 자, 그러니까 민간 아파트에서 살려면 십억을 주고, 그리고 취등록세, 어, 그리고 중개보수 등등 잡다한 비용까지 해서 어, 엄청난 돈을 주고 사야 되는 거고, 공공임대 아파트는 그냥 어, 임대해서 사는 거죠. 자, 그래서 사 번 공공임대 아파트는 월세로 어, 저 정도 수준이면 조금 저렴하니까 어, 월세 백오십만 원 정도 어, 될 겁니다. 자, 백오십만 원 십일을 곱하면 일 년에 천팔백만 원이죠. 일 년에 천팔백만 원 정도 주면은 어, 거주할 수 있는 어, 아파트다. 자, 그런데 반면에 민간 아파트 보면은 자, 십억이라는 목돈이 들어갔을 때 어, 기회비용이라는 것이 있죠. 만약에 십억이 전부 다 나의 돈으로 구성됐다 하더라도 자, 이자 사 퍼센트만 계산해 보면은 일 년에 사천만 원입니다. 사천만 원. 자, 그래서 민간 아파트는 일 년에 사천만 원 주고 거주하는 형태이고, 공공임대 아파트는 일 년에 천팔백만 원 주고 거주하는 형태입니다. 자, 비교가 안 되죠. 가성비 차원에서 어, 공공임대 아파트가 무조건 이깁니다. 그래서 돈이 좀 있어도 어, 여건만 되면은, 자격만 되면은 공공임대 아파트 들어가서 살겠다는 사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생각보다. 어, 그리고 어, 재산세도 없습니다. 공공임대 아파트는 재산세 없죠. 그런데 민간 아파트는 재산세 부과됩니다. 자, 그래서 가성비 측면에서는 민간 아파트하고 공공임대 아파트하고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비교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래서 민간 아파트 사시는 분들 중에서 약간 이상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부러워서 그런지 어, 공공임대 아파트, 저 길 건너 공공임대 아파트 사는 애들하고 놀지 마라. 자, 이렇게 인격의 그 바닥을 보이는 그런 발언을 하는 사람들마저 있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어, 공공임대 아파트는 집주인이 국가라서 원하는 만큼 그냥 살면 되는 아파트이고, 자, 살기 좋습니다. 한마디로. 자, 민간 아파트는 어, 내 집이므로 내가 마음껏 살고 집에 돈도 쓸 수가 있죠. 자, 민간 아파트는 당연히 어떤 그런 거주의 연속성 차원에서 자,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런데 좀 차이가 있다면, 자, 임대 아파트는 사실은 임대 아파트 좋은 겁니다. 어, 왜냐하면 집이 낡으면 새로 도배장판 수리한 집으로 이사를 가면 되기 때문입니다.
자, 반면에 민간 아파트, 내가 민간 아파트 소유하고 있다. 자, 소유한 아파트에서 거주하고 있다. 자, 그럴 경우에 집이 낡으면 수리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일단 전출을 하고, 어, 이사를 삼, 살짝 하고 수리를 한 다음에 다시 전입을 해야 되는데, 자, 이 과정에 그 비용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쭉 보시면은 여섯 가지 사항을 비교를 했는데, 어, 민간 아파트가 공공임대 아파트보다 좋은 점은, 어, 서류상이지만 땅이 있기는 있다. 요 정도. 자, 그리고, 어, 내 집이므로 내가 마음껏, 어, 예쁘게 꾸미고 살 수가 있다. 자, 요 정도, 요 두 가지 정도고, 나머지는 공공임대 아파트가 압승입니다. 압승. 자, 무조건 공공임대 아파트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돈 있는 사람도 자격만 되면은 공공임대 아파트 들어가서 살려고 하는 것이겠지요. 자, 여기서, 어, 근본적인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아파트란 무엇인가? 어, 아파트라는 것은 사실은 땅 평수가 굉장히 작습니다. 자, 그런데, 어, 땅값이 비싸니까, 자, 거기에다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집어넣고 살게끔 해주는 건데, 자, 한마디로 도심 일자리와 근접한 곳에 거주해야만 하는 저소득층 또는 중산층을 위한 저가주택, 가성비 있는 저가주택이, 어, 아파트인데, 그래서 용적률이 높죠. 용적률이 높다는 것은 주거 환경이 쾌적하지 못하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 자, 그것은 중산층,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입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나라는 좀 왜곡되어 있긴 합니다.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어, 이 번 공동생활을 해야 하므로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땅이 한 평도 없는 거주지입니다. 정말 안 좋은 거주지죠. 어, 텃밭 하나 없는, 어, 거주지가 아파트입니다. 자, 그리고 공동 거주지역이므로 프라이버시 제약이 크다. 자, 이게 결정타죠. 사실은 이게 결정타입니다. 어, 층간소음, 어, 그리고 그 개 키우는 사람들, 자, 싫어도 같이 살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노후화되면 재건축이 어려워서 가격이 떨어지는 상품이 아파트입니다. 자, 노후화되면은, 어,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예전에야 용적률이 백 퍼센트였을 때는, 어, 공짜로 땅 팔아서 집 짓는 그런 구조였지만, 지금은 용적률이 다들 높기 때문에 노후화되면은 답이 없습니다. 어, 정말 재건축 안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질 상품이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비교표로 돌아와서, 자, 어, 준공 후 연대기 순으로 공공임대 아파트하고 민간 아파트 비교 좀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민간 아파트 준공 시 깨끗하고 좋죠. 자, 공공임대 아파트도 준공했을 때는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가 생기죠. 자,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까지는 어, 민간 아파트에 잘 사는 사람들이 거주를 하겠죠. 반면에 그 공공임대 아파트는 자격 기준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그렇게 공공임대 아파트가 많지 않기 때문에 자격 기준이라는 것이 있는 것이고, 자, 그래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까지도 이 새 아파트 일대에도 중산층이나 저소득층이 주로 거주를 하는 아파트가 공공임대 아파트겠죠. 자, 그러고 나서 어, 삼 번부터는 이제 역전이 됩니다. 자, 한 삼십 년 지나면 민간 아파트도 어, 중산층과 저소득층으로 채워지겠죠. 민간 아파트도. 어, 공공임대 아파트는 여전히 어, 중산층하고 저소득층이 거주를 하겠죠. 자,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이제 슬슬 역전의 기미가 보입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 번 이후 재건축 시점이 왔을 때, 재건축 시점이 왔을 때 민간 아파트는 재건축 잘 안 됩니다. 완전히 저소득층만 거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공공임대 아파트는 자, 이거 국가 겁니다. 국가 거. 국가 거기 때문에 어, 정책적으로 그리고 어, 임대료를 좀, 어, 다시 짓고 높여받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국가 주도로 재건축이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원활히 진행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 한 사십 년 정도 지나면 공공임대 아파트, 어, 그 공공임대 아파트는 새 아파트가 다시 될 거고, 민간 아파트는, 어, 재건축 되니 많이 하면서 저소득층이 계속 거주할 확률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자, 이런 것을 안다면, 이런 것을 안다면, 특히나 공공임대 아파트 가성비 좋은 것을 안다면, 자, 돈이 많아도, 자, 생각이, 어, 제대로 박힌 사람이면, 어, 자리만 있으면 공공임대 아파트 살려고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자리가 없기 때문에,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공공임대 아파트 거주를 못하는 것이고, 자, 거기서, 어, 민간 아파트 비싸게 주고, 어, 비슷한 위치의 아파트를, 어, 산 사람들이 있는데, 자, 살 때부터 잘못 산 거죠. 자, 저렴한 초코파이를, 어, 엄청나게 비싼, 어, 수제 양갱 값에 아파트를 샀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인데, 어, 그래서 그 민간 아파트 사는 사람들 이상한 행동도 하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 길 건너 임대 아파트 사는 애들하고 놀지 마라. 자, 경제적으로 관념이 없다. 자, 아파트에 대해서 잘 모른다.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른다. 자, 그래서 부동산으로, 어, 싼 물건을 비싸게 산 것까지는 뭐 그렇다 치겠는데, 자, 아무리 그렇더라도, 어, 인격의 바닥을 보이는 그런, 어, 말까지 하면은, 자, 완전한 루저죠. 자, 민간 아파트 사는 것 자체가, 민간 아파트를 고가에 매수한 것 자체가 루저인데, 자, 거기에다가, 어, 발언 또 그런 이상한 발언을 하게 되면은 인격적으로 인간적으로 어, 루저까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민간 아파트 사는 사람들, 자, 그런 이야기 절대 하지 마시는 게 본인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파트의 계급. 자, 원래는 쫄이죠. 자, 이런 쫄도 없습니다. 쫄의 쫄인데, 원래는 쫄인데, 자, 땅 지분이 작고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거주 환경도 안 좋고, 자, 재산 가치도 없죠. 자, 그래서 원래는 쫄인데 한국에서는 장군님입니다. 장군님. 자, 왜 그러냐? 자, 쫄을 장군으로 팔았을 때 이득을 보는 집단이 많기 때문입니다. 자, 대한민국만큼 토건족 많은 곳이 어, 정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엄청난 어, 숫자의 토건족들이 먹고 살려고 쫄을 장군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쫄의 한계가 왔죠. 용적률 백 퍼센트 아파트가 이제는 사라지고 있고, 자, 그 이야기는 어, 땅을 팔아서 건물을 새로 짓는 그 마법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자, 앞으로 재건축 그 잘 안 될 겁니다. 재건축하면서 눈속임을 해야 되는데, 자, 앞으로는 불가능한 단지들이 엄청나게 생길 것이고, 자, 그래서 불가피하게 앞으로는 급속도로 아파트의 계급이 다시 쫄로 어, 돌아갈 겁니다. 그게 정상이죠. 자, 물론 어, 좋은 아파트도 있습니다. 자, 이 번 좋은 아파트. 자, A형. 자, 이 A형은 거주자들이 모두 엄청난 부자일 때 가능합니다. 어, 관리비만 월 천만 원씩 내면서 건물 노화 방지 어, 바로바로 해주고, 자, 그리고 거주자들의 편의를 위한 서비스, 어, 호텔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최고급 아파트. 자, 이런 거 몇 가지 떠오르는 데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데는 괜찮습니다. 이런 데는 어, 어, 부자들이 거주할 만하죠. 자, 그런데 어, 지금 보시면은 관리비가 월 천만 원. 자, 그러니까 건물 노화 방지 자동으로 되겠죠. 바로바로 수리를 해버리니까, 자, 백 년 또 가고 이백 년 또 갈 겁니다. 이렇게 하면, 자, 그래서 이것은 이런 최고급 아파트는 실거주 차원에서 거주를 해야 되는 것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니까 가격 상승은 크지 않을 겁니다. 자, 재산으로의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돈이 넘치는 사람들이 정말 주거의 질을 위해서 어, 살아가는 아파트. 자, 이것은 가격은 오르지 않는데 거주하기는 엄청나게 좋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번 좋은 아파트 B형 보겠습니다. 좋은 아파트 B형. 자, 가성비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거주. 어, 저렴한 관리비 대비 꼭 필요한 서비스만 제공하는 아파트.
자, 그리고 아파트 전체를 일 인이 한 명이 소유하고 있어서 건물 노후화로 월세 소득이 감소할 시점이 오면은 아파트 주인이 어, 모아둔, 저축해둔 월세 소득으로 재건축을 곧바로 진행하는 아파트. 자, 이런 아파트가 좋은데, 자, 이게 뭡니까? 공공임대 아파트죠. 특히나 국가가 주인이면은 공공성을 위해서 어, 이 거주자들을 위한 조치를 바로바로 취하겠죠. 어, 바로 재건축 들어갈 겁니다. 어, 노후화되면. 자, 그래서 사 번 배팅의 선택. 자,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 자, 선택을 어떻게 할지 저는 잘 예상이 안 됩니다. 그러나 어, 부동산 공부를 좀 나름 많이 한 어, 저 배팅의 선택은, 자, 첫 번째로 어, A 아파트에 거주할 능력이 된다면 차라리 관광지에 마당 있는 주택에 거주할 겁니다. 저는 어, 저는 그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어, 돈이 있다면, 자, 저는 아파트 A 아파트 거주 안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돈을 좀 더 모으고 싶다면, 자, 돈이 뭐 많든 적든 돈을 더 모으고 싶다면 음, B 아파트, 임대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세이브된 돈으로 계속 계속 투자를 어, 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 번에 가까운 사람입니다. 이 번. 어, 그래서 어, 가성비 나오는 임대 아파트 살면서 어, 세이브한 돈으로 다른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어, 개이득이다. 자, 요렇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저는 어, 자격만 된다면 무조건 아파트 중에서 임대 아파트에서 거주할 것으로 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어, 공공임대 아파트에서 거주할 수 있도록 국가가 최대한 많이 지어줬으면 좋겠다. 자, 저는 그런 주의입니다. 자, 그렇게 해야지, 어, 그렇게 해서 어, 좀 돈을 세이브해서 다른 데 투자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줘야지 어, 앞으로 출산율도 개선될 것이고, 역설적으로 그렇게 했을 때 대한민국 부동산이 계속 계속 우상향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